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 오늘 새벽 예배를 했는데 새벽 예배 그 음성이 들어가지 않아가지고 오늘 다시 어쨌든 여러분들과 이 말씀 나누고 싶어서 새벽 기도 끝나고 지금 다시 한번 말씀 영상을 이렇게 녹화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우리가 함께 봤던 말씀이 뭐냐면 로마서 8장 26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인데요. 한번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성령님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예, 우리 본문 28절 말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말씀이죠. 우리 잠언 16장 9절 말씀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사도 바울이 이제 왜 이 말씀을 로마 사람들에게 하느냐라고 이렇게 보면은 로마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근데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데 그것이 무엇으로 되었느냐라고 하면은 사실은 그의 뜻대로 너희들이 부르심을 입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8절 말씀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그것이 영어 성경에 보면은 현재 완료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하나님께서 너희를 부르시고 그 일이 이제 완료가 됐는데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됐냐면 너희들이 하나님을 지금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들에게 지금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다고 하면 이제 너희들이 걱정할 것이 없다. 왜? 너희들의 믿음의 모든 삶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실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예. 사실은 우리 믿음의 삶을 우리가 앞으로 어떤 결과를 맺을지 우리가 잘 알 수 없습니다. 예. 내가 계속해서 이렇게 예수님을 잘 믿게 될까? 혹시 내가 나중에 믿음에서 떠나거나 때로는 내 믿음이 변질되거나 그래서 내 삶이 하나님 안에 있지 않게 되거나 이렇게 되지 않을까 우리 걱정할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은 로마 사람들에게 그런 걱정하지 말아라. 왜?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랑하시고 너희들의 삶을 인도하실 것이고 그렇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부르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 일들을 누가 하시느냐라고 했을 때 오늘 본문 26절 말씀 보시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네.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하나 인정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연약하다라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강하고 우리가 완벽하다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완벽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실수 한 번 안 하고 온전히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뜻만을 다 알고 그대로 순종하며 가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연약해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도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고도 때로는 잘못된 길을 선택할 수 있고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연약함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우리는 역시 죄의 유혹에 빠질 수 있고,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뭐겠습니까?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더욱더 힘써 살아가는 것, 그의 사명대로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가는 것이겠죠. 그러나 우리도 때로는 세상의 유혹을 바라보며 세상의 즐거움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욕망과 야망을 위해서 욕심 때문에 그 길들을 선택하고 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게 뭐냐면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그 연약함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를 도우시는데 어떻게 도우시느냐라고 하면 우리가 마땅히 기도하는 것, 마땅히 구해야 될 것, 우리가 당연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해야 되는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일 거야 라고 사실은 우리의 욕심대로 판단하고 선택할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냐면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라는 것이죠.
우리가 가야 될 가장 좋은 길을 성령께서 그것을 원하시고 바라시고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려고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탄식으로, 그리고 그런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간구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설령 우리가 잠시 잠깐 믿음의 온전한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충성하는 데서 잠깐 떠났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이끄시고 온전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 그래서 우리 27절 말씀도 보시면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예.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는 성령께서 때로는 우리가 잘못된 그 욕심에 빠져 있을 때, 그래서 우리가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됐을 때 오히려 그렇게 가면 안 된다라고. 예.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온전한 길로. 예. 뭔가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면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시기도 하신다는 거죠. 성령님이. 예. 시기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시는데 때로 그래서 아 그래, 때로는 그럴 때가 있죠. 겉으로 보기에는 그게 성공한 거 잘한 것 같아도 그 자리에 있으면 뭔가 마음이 불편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일을 선택했을 때 금전적으로 그것을 하면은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래도 왠지 내가 그걸 선택하면 뭐가 마음에 안 맞아. 그래서 제 경험을 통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그것을 내려놨을 때 마음이 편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라고 봤을 때 그게 내가 그걸 만약에 선택했다면, 돈을 위해서 그것을 선택했다면 내가 뭔가 믿음에서 온전하게 예수님을 닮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을 것 같아 라고 하는 것이 있다면 꼭 그렇게 할 때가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아무튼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뒤로 하고 가장 우선순위가 어떻게 되냐면 예수님이 되니까 그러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이렇게 좀 내려놓게 하는 거. 그것이 누가 하시냐? 성령께서 그렇게 하시는 거다. 나는 연약하기 때문에 때로는 잘못된 것을 선택할 수도 있지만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가면 안 된다고 자꾸 마음에 그런 마음을 주셔가지고, 예. 저는 중요한 건 뭐냐면 결국 온전한 삶 가운데 있게 하신다. 예수님을 잘 믿는 곳에 우리를 있게 하신다라는 것. 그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선한 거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가 뭐 재산을 많이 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막 유명해지고 우리가 막 뭐 많은 권력을 갖게 되고 이게 목표가 아니잖아요. 예. 그걸 다 잃어버려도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예수님을 온전히 더 잘 믿고 예수님을 제자로 또 살아가는 것. 예.
그래서 우리의 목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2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미리 정하셨다. 예수님이 우리를 보시면서 가장 원하시는 1순위가 뭐냐? 그의 형상을 본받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사실은 연약하기 때문에 그게 1순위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에이, 예수님 믿는 거는 뭐 내 삶에 다른 우선순위에서 많이 멀어져 있지. 가장 중요한 거는 나의 어떤 꿈들을 이루는 거야 라고 우리가 할 수 있지만, 그래서 내가 비록 예수님을 닮지는 못하고 거기에서 실패는 할지 몰라도 나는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는 게 더 중요해 라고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일을 했을 때 돈을 더 잘 벌게 된다고 해봅시다. 근데 그 일을 벌게 됨으로써 나는 온유함을 잃어버리고 사랑을 잃어버릴 수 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 뭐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도 잃어버릴 수 있다 라고 했을 때 우리는 에이, 예수님을 더 닮아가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느냐? 내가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가 되는 게 뭐가 중요하느냐? 내가 이렇게 해서 돈을 더 많이 버는 게 중요하지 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은 뭐냐면 사실은 그거보다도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한 것이다. 예. 그러니까 저도 보면 그래요. 내 삶에 어떤 고난도 있고 내 삶에 어떤 슬픔도 있었고 내가 원치 않는 어떤 상황들도 있었지만 그렇게 보면 그게 있어서 중요했던 건 뭐냐면 예수님을 더 찾게 되고 예수님을 더 닮아가게 됐다라는 거. 예. 그러니까 차라리 고난이 있으면서 예수님을 더 닮아가는 삶이 더 낫지, 편안하면서 예수님에서 멀어지는 것보다는 그게 더 낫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미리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그렇게 하시려고 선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예수님이 그의 맏아들 되게 하시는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그것들을 너희들을 통해서 또 이루어갈 것이다라는 것이죠. 예. 로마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타락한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그 자신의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도 있을 것 같고 많은 사람들이 너 왜 그래 다시 돌아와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속에서도 그들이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을 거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그 근거가 뭐냐라고 하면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미 너희들을 아시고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해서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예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30절 말씀 보시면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예, 다 단계별로. 그래서 제가 한번 왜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하게 됐는지 그의 삶을 통해서 보니까 사도 바울이 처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 믿기 전에 다메섹으로 가면서 예수님 믿는 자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그들 잡아서 감옥에 가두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거기서 어떤 일을 만나게 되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가 예수님을 믿게 될 거라고 그가 계획을 했을까요? 전혀 계획하지 못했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간적으로 봤을 때 그 일이 성공했으면 사도 바울은 훨씬 더 높은 위치에 섰을 수 있습니다. 또 많은 성공을 이뤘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거기서 예수님 만나면서 바울은 작은 자, 바울이라는 이름이 작은 자란 뜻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정말 고난의 삶이 펼쳐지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가 힘이 있고 권력이 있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그 사도 바울 앞에 굉장히 대우를 해주고 있는데 이제 예수님 믿게 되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핍박을 받는 그런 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떤 사도 바울의 삶에 어떤 것이 훨씬 더 나았겠어요? 그 다메섹에 가서 예수님이 개입하지 않으셔가지고 그 성공해가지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 감옥에 가졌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의 삶이. 예. 오히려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서 사도 바울이 된 게 그에게는 삶에는 좋은 것이죠. 사도 바울이 말하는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의 선은 뭐냐면 우리가 원하는 그 계획대로 다 되는 게 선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이루어지는 것. 그거는 뭐냐면 우리가 한 사람이라도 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형상을 대로 살아가고 본받아 살아가는 그 오늘 그 일들을 너희들을 통해서 이루실 것이다. 너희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에 대한 그 믿음이 있고 그가 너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다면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너희들이 부름받는 자고 너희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정하신 자고 미리 아신 자들이다. 너희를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너희를 또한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거라는 것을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우리는 절대 불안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하더라도 주님은 그 잘못된 선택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가 부자가 될 수도 있죠. 우리가 성공할 수도 있고 우리가 또 권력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가짐으로 오히려 그걸 성공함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 안에서 멀어지게 되는 거라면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합력하여서 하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도록 이렇게 인도하실 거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에게 진정하고 선이고 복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의 지난날의 삶을 생각해 보니까 어쨌든 저는 화순에 오려고 계획한 것도 전혀 없었지만 와서 이렇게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를 세우고 어쨌든 지금의 이 삶과 그 전의 삶을 생각해 보면 지금 저는 더 예수님을 닮는 삶으로 더 나아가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게 더 낫다라는 거죠. 나에게 원했던 계획은 아니었었지만 오히려 성령께서 나의 그 연약함을 도우셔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해서 간구하셔서 지금의 제가 있게 하셨는데 그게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게 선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원하는 건 뭐 있습니다. 뭐냐면 다 이뤄도 좋아요. 정말. 다 이뤄도 좋고 내가 원하는 뜻대로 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상관없습니다. 단 하나, 예수님을 더 닮아가기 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복음의 믿음 가운데 더 견고하게 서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제가 원해서 가느냐, 성령께서 그것을 인도해 가신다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내가 연약하기 때문에 나는 나에게 맡겨졌으면 나는 그 일에 실패하고 떠나겠지만 성령께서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 나를 도우시기 때문에 저 정도로 감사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선이 무엇인가? 진정한 선이 내 뜻대로 이루어지고 내가 원하는 게대로 계획대로 다 되는 게 선인가? 아니라는 거죠. 그게 내가 원하는 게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는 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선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하여 우리의 영원한 생명과 천국 주시는 그 길로 성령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이러한 믿음을 가지시고 하나님이 선하게 우리를 인도하실 거다라는 것, 그 믿음 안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시고 언젠가 우리의 모든 사람들, 어떤 사람이라도 하나님이 미리 정하셨고 부르신 사람이라면 반드시 그 의롭게 하시고 단계별로 이렇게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선을 이룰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믿음을 가지시고 성령의 인도하신 가운데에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믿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그 믿음 안에서 온전히 승리하는 삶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